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송화반 친구들. 자, 지난 한 주간도 잘 지내셨어요? 자, 이제 드디어 오늘 마지막 수업이 되겠습니다. 5월 30일. 자, 이제까지 우리가 한 6, 7번 됐을까요? 이렇게 또 영상으로 수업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교과서 다 끝내고 또 1과부터 30과까지 모든 교과서를 우리가 총 정리하는 시간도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동안 여러분 학교 가지 못하는데도 이렇게 동영상으로 또 함께 수업을 열심히 해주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오늘 이제 24과부터 30과까지 하는 이 복습, 자, 끝까지 여러분 잘 들어주시고 끝까지 우리가 배웠던 거 잘 기억하면서 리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잘 들어보세요. 자, 24과, 24과예요. 오늘은 24과부터 할 차례인데 코끼리가 물을 마셔요. 자, 여기 보면 동물들이 무엇 무엇을 해요. 자, 지난주에도 선생님이랑 함께 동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동사는 무엇을 하는 것, 무엇 무엇을 하는 것. 자, 많이 있죠. 뭐 먹다, 마시다. 무조건 뭐 하는 거예요. 먹고 뭐 마시고. 선생님이 지금 말하는 거 말하고요. 또 그러니까 가르치는 거, 가르치다. 또 하품하다, 뭐 자다, 춤추다, 노래하다, 그림을 그리다, 운동하다, 뭐 공부하다, 손을 씻다, 무엇을 만들다, 또 운전을 하다, 뭐 엄마가 요리를 하다 등등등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 하는 모든 것들을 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동물들, 특별히 이제 동물들이 무엇을 해요? 뭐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어요. 코끼리가 물을 마셔요. 악어가 하품을 해요. 사자가 잠을 자요. 펭귄이 춤을 춰요. 뭐 돌고래가 노래를 해요. 이렇게 하는데요. 선생님은 조금 더 나아가서 누가 무엇을 한다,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교과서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우리가 직업과 또 그 직업에서 하는 일들을 공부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한글을 가르쳐요. 누가 무엇을 해요? 선생님이 한글을 가르쳐요. 뭐 학생이 공부를 해요. 아니면 의사가 환자, 아픈 사람, 의사가 환자, 아픈 사람을 고쳐요. 뭐 화가가, 아티스트 화가가 무엇을, 그림을 어떻게 그려요. 네. 요리사가 음식을 만들어요. 또 농부, farmer, 농부가 농사를 지어요. 소방관, 여러분 불 끄는 아저씨, 소방관 아저씨죠? 소방관이 불을 꺼요.
그리고 뭐 원숭이가 여기도 나왔지만 원숭이가 나무를 타요. 친구가 무엇을? 그네를 타요. 내가 수영을 해요. 자, 이렇게 또 직업을 여기 직업을 통해서도 이렇게 누가 무엇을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 누가 무엇을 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렇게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4과는 그렇게 해서 또 동물들 이름 여러분 많이 얘기했었죠. 동물들 많이 있죠. 뭐 코끼리, 호랑이, 사자, 토끼, 다람쥐, 돼지, 말, 소, 닭, 양, 뭐 등등등등, 개, 고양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동물들 기억하면서 한국말로 또 동물 이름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24과 이렇게 했습니다. 동사 누가 무엇을 해요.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25과 날씨요. 날씨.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코가 가렵죠? 날씨예요. 날씨. 여러분 날씨 우리 배웠죠? 자, 여러분 요즘 날씨 어때요? 오늘 날씨 어때요? 날씨 표현. 자, 맑다라는 거 정말 푸른 하늘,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 맑다 그러죠? 자, 맑은 날씨 맑다. 비슷한 말 화창하다. 또 비슷한 말 쾌청하다. 맑다, 화창하다, 쾌청하다 이런 표현을 해요. 맑은 날씨는요. 자, 그런데 맑은 날씨도 있는 반면에 흐린 날씨도 있죠. 흐린 날씨, 흐리다. 흐리다, 구름이 많이 끼다. 구름이 많이 낀 날씨도 있어요. 흐리고 구름이 많이 끼다. 그렇죠. 회색빛 하늘, 흐린 날씨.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여러분 비가 오는 날씨도 있죠. 비가 오다. 자, 비가 오다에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온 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막 물들이 넘치는 거. 홍수라고 해요. 홍수. 그리고 갑자기 비가 확 많이 쏟아지는 거. 아주 폭우, 폭우라고 해요. 자, 그리고 갑자기 확 쏟아졌다가 금방 그치는 걸 우리가 소나기라고 합니다. 소나기, 소나기. 자, 그런데 반대말이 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온 걸 홍수라고 하는데요. 반대로 비가 너무 안 올 수가 있죠. 비가 너무 안 오면 막 그 땅바닥이 쩍쩍 갈라져요. 지난번에 우리가 호주에서 산불이 난 적이 있었죠. 호주에서 산불이 났을 때 그때 비가 너무 많이 오지 않았었대요. 그런 것을 또 가뭄, 비가 오지 않는 현상을 가뭄이라고 해요. 가뭄.
자, 다시요. 비가 와요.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홍수. 그래서 막 댐이 무너지고 며칠 전에 미시간에도 그런 일이 있었죠. 홍수. 그 다음에 폭우. 많은 비가 그냥 한꺼번에 확 쏟아지는 거 폭우. 그리고 소나기. 갑자기 비가 확 쏟아졌다가 금방 그치는 거 소나기라고 해요. 자, 이 폭자가 붙으면 많이 오는 걸 폭우라고 하거든요. 뭐 폭풍, 폭설. 이따가 조금 이따가 배울 텐데요. 다시. 자, 이번에는 바람이 불다예요. 바람이 불다. 바람 부는 날씨도 있죠. 막 나무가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부는 거, 바람이 불다. 바람이 세게 부는 거 폭풍. 그 다음에 가끔 오는 토네이도. 토네이도 여러분 알죠? 막 회오리 바람처럼 우 해서 모든 마을이나 그런 자연들을 파괴하는 그런 무서운 바람. 토네이도요. 폭풍. 막 바람이 갑자기 확 세차게 부는 거 폭풍. 그 다음에 토네이도, 회오리 바람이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잘 아는 겨울에 눈이 오죠. 눈이 오다. 근데 눈도 너무 많이 와가지고 길이 막히고 자동차가 못 다니고 우리 또 학교도 못 가고 이런 날이 많잖아요. 이럴 때 폭설. 이걸 폭설이라고 해요. 폭설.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안개가 꼈다. 포그, 안개가 낀 날씨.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는 미세먼지가 많이 있죠. 미세먼지가 있어서 먼지가 많고 공기가 나쁜 날씨. 뭐 이런 거 배웠었어요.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예, 날씨에 대해서 이렇게 배웠죠. 자, 이렇게 25과 날씨가 어때요? 그러면 이제 날씨를 말할 수 있도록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26과로 넘어갈게요. 26과는 계절, four season이 있어요. 우리 어떤 계절이 있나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우리 선생님과 함께 반에서 우리 공부할 때 어떤 사람은 봄이 좋아요. 나는 여름이 좋아요. 선생님 전 가을이요. 저는 겨울이요. 자, 이런 친구들 많이 있었어요. 대부분 가을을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봄, 가을을 많이 좋아했어요. 자, 선생님은 여름이 좋다 그랬죠? 자, 더운 날씨 여름이 좋은데요. 자, 우리 four season 뭐라고 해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요. 자, 봄에 우리 이미지를 생각해봐요. 봄은 따뜻하죠. 봄은 어때요? 정말 따뜻해요. 그런데 우리 앤아버는 겨울 다음에 바로 여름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서 조금 섭섭해요. 봄 날씨가 너무 짧은 것 같아요. 우리 미시간 앤아버의 날씨는요. 자, 봄의 느낌은 따뜻하다. 그리고 새싹이 움트는 그런 계절이죠. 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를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름은 어때요? 여름은 아우 더워. 네, 더워요. 여름은 덥고요. 그 다음에 꽃이 피죠. 여름엔 꽃이 피고요. 그 다음에 바다. 아, 시원한 바다에 가고 싶다. 뭐 캠핑을 하고 싶다. 그렇지만 올해 여름은 조금 힘들 것 같죠, 여러분? 네. 자, 그다음 이번에는요, 가을이에요. 가을로 갑니다. 가을은 어때요? 시원하죠. 가을은 아주 선선하고 시원해요. 그리고 어때요? 조금 깊은 가을로 가면 이제 단풍잎이 지죠. 나뭇잎의 색깔이 변하는 거예요. 체인지 되죠? 단풍잎. 그리고 뭐 대표적인 행사들 그런 것이 추수감사절 있고요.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막 있지요. 생각나는 이미지가요. 그다음 겨울은 어때요? 겨울은 너무 추워요. 우리 미시간 앤아버의 겨울은 춥고 깁니다. 네, 추워요. 그다음 눈이 많이 오고요. 그다음에 생각나는 또 명절이 또 성탄절이 있고요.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생각나는 이미지로 생각나는 거 여러분도 생각하셔서 이렇게 공책에다가 한번 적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26과 계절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그 다음에는요, 27과. 자, 생각나죠? 생일이 언제예요? 이 생일이 언제예요? 요 27과부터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동영상으로 공부했었어요. 자, 생일이 언제예요? 했을 때 우리 달력을 통해서 배웠죠? 달력. 자, 1년은 12월 달까지 있어요. 그렇죠. 12월까지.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이렇게 있습니다. 자, 12월까지 있고요. 지금은 5월, 오늘은 5월 30일, 30일이고요. 그리고 한 달, 한 달, 한 달에는 30일이나 31일까지 있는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자, 달력 세는 거 1일, 2일, 3일, 4일, 5일, 6일, 7일 쭉 해서 30일까지 한번 세어보세요. 달력을 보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짚어가면서 세어보세요. 자, 이렇게 27과를 했었고요. 자, 그 다음에는 28과. 28과는 이제 몇 살이에요 하는 거예요. 이거는 반대로 1, 2, 3, 4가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그것을 우리가 배웠었죠. 자, 여러분 선생님이 학기 초에 이렇게 숫자판을 나눠줬을 거예요. 아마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여기 110까지 있는데요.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게 기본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는 11. 이렇게 하는 거예요. 11, 12, 13, 14, 15, 16, 17, 18, 19, 19 다음에는 20이에요. 20. 그 다음에는 21, 22, 23, 24, 25, 26, 27, 28, 29, 29 다음엔 30. 자, 30. 그 다음에 이제 31 쭉 나가면서 중요한 건 30, 40, 50, 60, 70, 80, 90, 100. 자, 그 다음에 100, 10, 자, 110, 111, 뭐 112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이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 있는 거 열, 스물, 서른, 마흔, 쉰, 예순, 일흔, 여든, 아흔, 백. 이거를 기억하시면 나머지는 뭐 51, 52, 뭐 62, 63 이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이 표를 잘 여러분들이 숫자판을 이용하셔서 하나, 둘, 셋, 넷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보너스. 우리가 요일을 배웠거든요. 자, 오늘은 무슨 요일? 한글 학교가 있는 요일은 토요일이죠. 토요일. 토요일 다음 날은 학교 가지 않고 평상시 같으면요. 보통 때 같으면요. 학교 가지 않고 또 교회 가는 친구들은 교회를 가는 일요일. 일요일이죠. 일요일 다음에 이제 드디어 다시 학교가 갑니다. 학교를 갑니다. 학교 가는 첫날 월요일. 월요일. Monday 월요일. 월요일 다음엔 화요일. 화요일 다음에 수요일. 수요일 다음에 목요일. 목요일 다음에 금요일. 금요일 다음에 토요일. 자, 이렇게 1, 월, 화, 수, 목, 금, 토. 1, 월, 화, 수, 목, 금, 토. 잊어버리지 마세요, 여러분. 요일도 공부했었습니다. 자, 다음엔 29과예요. 이제 29과는 뭘 배웠었냐면요. 일기. 여러분 일기 쓰라고 했더니 어떤 친구들은 또 예쁘게 또 글씨 써서 일기를 쓴 친구들도 있었어요. 일기는 그날 하루에 있었던 일을 통해서 내가 느끼는 감정이나 느낌을 글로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 자, 일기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일기는 보통 어때요? 지난 이야기를 쓴 거잖아요. 지난 이야기. 과거, 지나간 past, 지나간 이야기. 그 다음에 지금 그 지금 그 다음에는 또 미래, future 이게 있죠. 자, 일기는 이제 지나간 이야기를 생각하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많이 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모 집에 갔어요. 갔어요. 근데 지금 혹시 현재 내가 지금을 가고 있다면 지금 나는 이모 집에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네, 내일 만약에 갈 거라면 나는 이모 집에 갈 거예요. 자, 이렇게 과거, 지나간 일, 그 다음에 now, 지금, 그 다음에 내일, future, 미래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말들이 있어요. 자, 갔다, 나는 지금 가고 있다, 나는 내일 갈 것이다. 자, 나는 어제 갈비를 먹었어요. 나는 어저께 거니까 이미 지나간 일이죠. 나는 어제 갈비를 먹었어요. 지금, 나는 지금 갈비를 먹고 있어요. 나는 내일 갈비를 먹을 거예요. 먹을 것이다. 자, 나는 어제 축구를 했어요. 축구를 했다. 나는 지금 축구를 하고 있어요. 나는 내일 축구를 할 거예요. 자, 했다, 하고 있다, 할 것이다. 이런 과거, 그 다음에 현재 now, 미래에 대한 그런 문장을 만드는 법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29과 일기를 다 써봤어요. 이제 마지막 30과예요. 30과. 그리고 뭐 그러나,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배웠어요. 나는 어제 사과를 먹었어요. 그리고 수박도 먹었어요. 자, 이렇게 똑같은 과일들이나 뭐 이렇게 비슷한 뭐뭐 했다. 나는 어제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레고도 만들었어요. 뭐뭐 했다. and의 개념이죠. 그리고 자, 나는 너무 배가 고팠어요. 그러나 먹을 게 하나도 없었어요. 자, 이렇게 반대되는 상황이요. 뭐 하고 싶은데 내일은 소풍을 갈 거예요. 그러나 내일은 소풍을 갈 거예요. 그러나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내일 비가 온대요. 막 이렇게 반대되는 상황이죠. 반대되는 상황. 이런 상황 할 때 그러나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그래서, 자, 나는 배가 아팠어요. 그래서 약을 먹었어요. 배가 아팠기 때문에 약을 먹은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그리고 뭐 그러나, 그래서, 뭐 왜냐하면, 그런데 이런 표현들 여러분 문장을 이렇게 바꾸는 표현들, 문장을 또 잘 연결해주는 그런 표현들, 그리고 그러나, 그래서, 왜냐하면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문장을 잘 연결해 줄 수 있는 것, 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30과가 끝났어요. 그런데요, 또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싶은 건요. 우리가 이렇게 또 존댓말을 배웠었어요. 존댓말. 자, 할아버지 밥 먹었어요? 밥이 아니고 뭐라 그랬어요? 진지. 할아버지 진지 잡수셨어요? 밥이 아니고 진지였어요. 선생님 집이 어디예요? 선생님 집이 아니고요. 선생님 댁이 어디세요? 저는 오늘 할머니 집에 갔어요. 할머니 댁에 다녀왔어요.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선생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아니고 성함이라고 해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죠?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먹다. 할아버지 밥 먹어. 그게 아니라고 그랬죠? 할아버지 진지 잡수세요. 할아버지 진지 잡수세요. 존댓말이요. 다음. 자, 우리 엄마는 운동을 했다. 가 아니고요. 우리 엄마께서 운동을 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 운동을 하셨어요. 뭐뭘 하셨다. 어른들에게는 하셨다. 이렇게 말하고요. 자, 할머니가 집에 갔다. 그게 아니죠. 할머니가 댁으로 가셨다. 가셨다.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선생님이 말했어요. 아니죠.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엄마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말이라고 하면 안 돼요. 말씀입니다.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그게 아니고요. 엄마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여쭈어 볼게요. 우리 할머니가 많이 아파요. 그게 아니고요. 할머니가 편찮으세요. 아프다가 아니고 편찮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답니다. 자, 이렇게 존댓말을 또 잘 할 줄 알아야 되겠죠. 한국말의 특징이 존댓말이 있다는 거예요. 영어에는 이렇게 막 존칭어가 없는데요. 자, 이 한국말에는 이렇게 존댓말, 어른들에게 높임말을 써야 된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laughs> 30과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 많았고요.
이 책 한국어 1, 이 책을 또 여름방학 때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또 다시 복습하고요. 많은 한국어 동화책 많이 읽고요. 또 언제든지 선생님에게 질문이나 또 할 얘기 있으면 언제든지 선생님과 함께 대화할 수 있도록 여러분 대화해도 돼요. <laughs> 선생님께 연락하면 언제든지 여러분과 함께 대화하고 또 모르는 질문이나 또 그런 게 있으면 여러분께 많이 또 이야기해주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여름 좀 길 것 같은데요. 이 긴 방학 동안에 여러분들 건강하게 모든 가족들과 잘 지내시고요. 항상 손 잘 씻고요. 어디 나갈 때도 항상 마스크 끼고 손 잘 씻고, 네, 그렇게 하면은 우리 건강하게 또 좋은 계절 보내고 또 좋은 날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